예, 자, 일과 본문 삼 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back in Italy. 자, 안토니오는 이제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온 안토니오는 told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뭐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요? About his good fortune. 그의 행운이죠. Good fortune, 좋은 운이 행운이겠죠. 그의 행운에 대해서 그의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친구들 중에 루이지가 있었어요. 자, 이 콤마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루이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겠죠? 루이지 누구예요? The richest merchant in Genoa. 제노바에 사는 가장 부유한 상인이었어요. 자, 얘는 동격의 콤마죠. 자, 그 다음 richest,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앞에는 항상 뭐가 필요합니까? 뭐가 필요합니다. The richest merchant in Genoa. 제노바에 사는 가장 부유한 상인이었던 루이지가 heard the story. 자, 부자다. 탐욕이 많겠죠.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And was jealous. 그리고 시기했어요. Cats are worthless. 고양이가 뭔 가치가 있나? Luigi thought. 고양이는 가치가 없어. 루이지가 생각했다. Worth에 less가 붙었어요. 자, less는 의미가 뭐예요? 없다라는 거죠. 가치가 없어. I will bring. 자, bring. 나는 bring은 가지고 오다예요. Bring의 반대말은 뭐예요? Take예요. Take는 뭐예요? 가져가다예요. 그런데 보세요. I'll bring the queen. 나는 queen에게 what is really valuable. 정말로 소중한 것을 가져올 거야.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되지만 영어에서는 queen을 중심으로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내가 중심이 아니라 queen, I will come. 내가 갈게 라고 하는 말할 때 I will come 이렇게 얘기하죠. 전화로 얘기할 때. 상대방을 위주로 동사를 써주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의 bring은 해석은 이렇게 합니다. 가져가다.
하지만 bring을 썼다는 걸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 이 bring은 자, 가져다 주다. 맞죠? 가져다 주다. 자, 여기서 또 주다의 개념으로 해서 자, 사형식 동사니까 누구에게 누구에게 무엇을 뭐예요? 목적어가 두 개예요. 그죠? 무엇을 가져다 줄 거예요? What is really valuable? 자, 이과의 문법, 형광펜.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이번에 what은 아까는 목적격이었고요. 자, 얘는 주격이에요. 얘는 주관대 what이에요. 그래서 자, what 정말로 중요한 것. 자, 그 다음에 전체가 목적어죠. 정말로 중요한 것을 여왕에게 가져다 줄 거야 라고 생각했다. I'm sure. 자, 보세요. 나는 확신한다. 동사예요. I'm sure 이 동사예요. 나는 확신한다. 무엇을 확신하죠? 예, that 이하를 확신합니다. 이 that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I'm sure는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합니다. 나는 확신한다. That 이하를 확신한다. 뭐예요? The queen will give me more jewels. 자, give, 주다. 몇 형식 동사? 사형식 동사. 그러니까 뒤에 뭘 필요해요? 목적어, 목적어. 무슨 목적어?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을를, 직접 목적어. 이렇게 두 개의 목적어를 취했죠? Bring, give. 다 지금 사형식으로 썼어요. 나는 확신해. 여왕이 나에게 더 많은 보석들을 줄 거라고 확신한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Reason packed his ship with wonderful paintings and other works of art. 자, 요 and는요. 이렇게 wonderful paintings and other works of art 이걸 연결한 거죠. 자, Reason packed 짐을 꾸렸다. 그의 배에 짐을 꾸려. 자, 이제 Reason 그의 배에 packed 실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뭘 가지고 그의 배에 실었어요? 멋진 훌륭한 그림들과 other works, other plus, other plus 복명 오는 겁니다. 복수명사 오는 겁니다. 예, 다른 work of art가 예술 작품이잖아요. Works, 예술 작품들을 가지고 배에 실었어요. He took the gift. 자, 이제 took은 자, 이제는 가져갔다. 맞죠?
이제는 to를 썼네요. 그는 the gift, 그 선물들을 to the island, 그 섬으로 그 선물들을 가지고 갔다. To get a chance to meet the queen. 자, 여기까지 잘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이 to부정사는요. 지금 두 개의 to부정사가 나왔어요. To get, to meet. 자, to get a chance. 기회를 얻기 위해. 앞에 있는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뭐였어요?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고요. 두 번째, to meet the queen. 이건 여왕을 만날 기회죠. 자, 앞에 있는 기회를 수식했어요. 뭐를 썼어요? 형용사적으로 쓴 to부정사입니다. 맞죠? to부정사는 다 형용사, 명사 이렇게 세 가지로 쓰잖아요. 두 가지가 여기서 나왔네요. To get a chance, 어떤 chance? To meet the queen, 그 여왕을 만날 기회를 얻기 위해서 he told the islanders a lie. 자, 말해 주었다. 여기 사형식 동사 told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고 하는 두 개의 목적어를 썼습니다. 그는 말했다. 누구에게 말해 주었다? 누구에게? 섬 사람들에게 뭘 말했어요? A lie, 거짓말을 말했다. 자, 어떤 거짓말일까요? He was a good friend of Antonio's. 자, 안토니오 apostrophe s는 안토니오의 친구들이라고 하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자, 줄임이었습니다. Antonio's apostrophe s는 안토니오의 Antonio's friends의 줄임입니다. 안토니오의 친구들 중에 정말 좋은 한 명의 친구라고 하는 거짓말을 말했다. 자, 이제 여왕을 만나려고 별짓을 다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별표가 어디 붙어 있어요? 지금 a lie that 붙어 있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지금 뒤에 있는 부분이 어떤 거짓말이에요? 이런 거짓말이에요. 그가 안토니오 친구 중에 한 좋은 친구라고 하는 거짓말이에요. 이렇게만 보면 관계대명사의 that처럼 보이죠? 왜? that의 뒷부분이 앞에 있는 a lie를 수식했잖아요. 그러네요. 앞에 명사고 뒤에 있는 절이 수식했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뒤에 that절엔 he가 있어요. 자, was 이 형식 동사죠? 뒤에 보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A good friend of Antonius. 보어죠? 이 형식 동사 was를 기준으로 완전한 절이 왔어요. 또 관계대명사라면 뒤가 뭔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없어야 돼요. 불완전이어야 돼요. 근데 완전한 절이 왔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lie를 수식해요. 어, 이 that은 뭐지? 자, 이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뭐예요? 동격이라고 하는 건 equal잖아요. 거짓말. 거짓말의 내용 뭐예요? 그가 안토니오의 한 좋은 친구라고 하는 그 내용인 거짓말. 아유, God bless you. God bless me. 쌤을 위해서 외쳐주세요. 어우, 갑자기 제 책에 났어요. 그는 안토니오의 친구들 중에 한 좋은 친구라고 하는 거짓말을 섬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자, 이건 동격의 that이에요. When the queen heard about Luigi. 자, 여왕이 루이지에 관해서 들었을 때, 자, 이거는 when은 때의 접속사 맞죠? 뭐뭐 할 때. She invited him. 그는 그녀는 그를 초대했어요. To her palace. 왜요? For dinner를 위해서. To her palace for dinner. 다 전명구죠? 저녁으로, 저녁을 위해 그녀의 궁으로 그를 초대했다. 왜 초대했을까요? 뭐라고 했어요, 지금? 안토니오는 이 섬 사람들에게는 은인이에요. 은인. 특히 이 여왕에게는 거의 너무너무 고마운 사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왔다니까 아, 그런 사람의 친구, 좋은 친구라고 하면, 아주 친한 친구라고 하면 저녁 대접해야죠. 그래서 불렀단 말이에요. 자, before sitting down at the table, 테이블에 앉기 전에, at the table, table at은요, 여기서는 앞에라는 뜻이에요. 이 at은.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앉아 있어요? At the desk에 앉아 있어요. Sit at the desk예요. 뭔지 알겠죠? 네. 테이블에 앉기 전에 루이지 presented the queen with all his gift. 자, present라고 하는 동사가 목적어 다음에 자, present가 왔어요. 자, 보세요. Present A with B예요. 우리 뭐라고 외웠어요? A에게 B를 제공했다. 맞아요? 자, 선생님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present는요. 이거 필기하세요. 잠깐 멈추고 필기들 하세요. Present A with B면 A에게 B를 제공하다예요. 근데 이게 A, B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써요? Present B to A. B를 제공합니다. A에게 할 때 to A로 바뀝니다. A에게 with B를. B를 제공합니다. A에게 to A. 자, present A with B, present B to A. 이렇게 바뀌어요. 자, 다시 갑니다. 자, 루이지는요.
그 여왕에게요. With all his queens. 뭘 제공했다? 모든 그의 선물들을 제공했다. And the queen thanked him. 보물 가져갔잖아요, 지금. 그 여왕은 그에게 감사했어요. 아, 이런 소중한 거, 이런 값비싼 거. 반복해서 again and again. 여러 차례 그에게 감사했다. I will reply you. I will repay you. 내가 너에게 보답할게. 뭘로요? With a priceless gift. Priceless. 자, 이 단어 한번 또 잘 봐야 돼요. 자, less는 아까 없다라고 했었잖아요, 우리가. 그죠? 네, 근데 요번에는 값이 없는 선물? 아니에요. 이거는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 단어는 조심해야 되는 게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조심해야 되겠죠? 네. 매우 소중한. Valuable, invaluable. 매우 매우 소중한 이런 뜻이죠. 예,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선물. 조심하세요. 자, 뭐, 아예 없애야 돼. 얘는 되게 중요한 거야. Priceless. 무지무지 소중한 선물을 가지고 너에게 대답해 줄 거다. 여왕이 말했어요. 자, 두 페이지인데요. 쌤이 이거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다음 페이지 하나만 스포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지금 세 번째 페이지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The Queen, 그 여왕은요. 그 여왕은요. Present it to Louise. 그것을 제공했다. 루이즈에게. 보여요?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여요? Present에 to, 무엇을 루이즈에게. To Louise 보이죠? 음, 쌤이 요거는 이제 앞과와 이어지겠죠? 본문 사 할 때 다시 한번 삼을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문 삼 와서 쌤하고 한번 읽으면서 마무리할까요? 자, back in Italy, 이탈리아로 다시 돌아온 안토니오는 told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에게 말했다. 뭐에 관해서 말했다? About his good fortune, 그의 좋은 행운에 관해서 친구들에게 말했다. 루이지, 루이지 누구예요? The richest merchant in Genoa, 제노바에 사는 가장 부유한 상인이었어요. In 루이지는 heard the story and was jealous. 그 이야기를 들었고 질투가 났다.
Cats are worthless, Louise thought. 고양이가 무언 가치가 있어? 루이즈가 생각했다. I will bring the queen what is really valuable. 나는 여왕에게 정말로 소중한 것을 가져다 줄 거야. I'm sure, 난 확신해. 뭘 확신해? That 이하를 확신해. That the queen will give me more jewels. 여왕은 나에게 더 많은 보석을 줄 거라고 확신해. Luis packed his ship. 무엇으로 그의 배를 채웠다? 가득 채웠다? Wonderful paintings and other works of art. 루이즈는 멋진 훌륭한 그림들과 다른 예술 작품들로 그의 배를 가득 채웠다. He took the gift to the island. 그는 어디로? 섬으로 선물들을 가져갔다. To get a chance. 어떤 chance to meet the queen. 그 여왕을 만날 기회를 얻기 위해서 he told the islanders a lie. 그는 그 섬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말했다. 어떤 거짓말의 내용이에요? 동격의 that 이하. He was a good friend of Antonio's. 그가 안토니오의 좋은 친구라고 하는 거짓말을 섬 사람들에게 말했다. When the queen heard about Luigi, 그 여왕이 루이즈에 대해서 들었을 때 뭐라고 들었을까요? 안토니오의 좋은 친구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invited him to her palace. 왜요? For dinner. 저녁을 대접하려고. 그의 궁전으로 그를 초대했다. Before sitting down at the table, 테이블에 앉기 전에 루이즈는 presented the queen A에게 with B all his gift, 모든 그의 선물을 여왕에게 전했다. And the queen thanked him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입니다. 이거. 그 여왕은 그에게 다시 또 다시 반복해서 그에게 감사했다. I repay you. 뭐로? With priceless gift. 내가 너에게 갚아줄 거야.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선물로 너에게 갚아줄게. Said the queen. 여왕이 말했다. 자, 본문 삼 페이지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보고 읽고 해석하시고 해석 쓰십시오.